자, 이어서 팔 번 문제 보는데 첫 번째는 다항 함수가 나왔어요. 다항 함수 에프엑스 그리고 이차 함수 지엑스. 현재 이 다항 함수는 최고차수를 몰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함수를 만들 수 있다? 장담 못 하겠어요. 뭐뭐를 지티라고 하자 이런 문장도 아니고요. 그러면 뒤에 x관계식 있냐 없냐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 아직은 물음표. 하지만 이차 함수 지엑스니까 얘는 무조건 만들 거예요. 근데 상대방이 하는 말은 에이치엑스라는 게 있어. 어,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줘. 영부터 x가 삼 사이라면. 그리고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려줘. 삼보다 크고 x가 오보다 같거나 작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구간이 갈라진 함수가 그래프를 그리란 얘기잖아. 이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것은 현재 h prime 이와 그 다음에 h prime 사, 그 다음에 에이치 이, 에이치 사 이것의 최소값 가져와 설명했어요. 최소값. 자, 그러면 이 말의 의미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h prime 이면 이보다 작은 쪽이니까 이건 f prime 이구나. 여기는 사는 큰 쪽이니까 g prime 사구나. 여기는 에프 이고 여기는 지 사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의 무슨 값? 최소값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이야기의 뜻은 뭐예요? 결국 에프엑스, 지엑스의 식을 찾아오겠다라는 메시지죠. 그래야 함수값 구할 수 있으니까. 에프엑스, 지엑스 찾으시고요. 그런데 최소값 떴죠. 그러면 이것은 분명히 이 안에 뭐 있다? 함수의 식이 두 종류 이상이 있거나 아니면 뭐 한다는 얘기예요? 미정계수가 박힌다는 얘기야. 그럼 미정계수가 있으면 반드시 뭐 한다? 제한 범위를 반드시 구해야 한다. 이런 것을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이 점을 절대 잊지 마세요. <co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문제를 풀 때 어떤 것에 신경을 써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말이죠. 현재 에프엑스, 지엑스를 둘 다 모르죠. 그러면 상대방이 주는 문투는, 저 조건들은요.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동시에 구해라 라고 주진 않아요. 우선 에프엑스를 먼저 구해. 그 다음에 지엑스를 구해보자. 하든지 아니면 지엑스를 먼저 구해. 그리고 나서 에프엑스를 구하든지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중에 누구를 먼저 기-, 어, 우선으로 세울 거냐 라는 걸 살펴봐야 되는데 가에서 에이치엑스는 말이야 영하고 오 사이에서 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상황을 보니 여기가 영, 그 다음에 삼, 오가 있는데 여기는 에프엑스 영역이고 여기는 지엑스 영역인 거야. 에프엑스는 이렇게 될 거고 지엑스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아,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두 함수가 만나는 바로 이 부분에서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따져라. 그러면 에프 삼하고 지 삼이 같을 것이며 에프 프라임 삼하고 지 프라임 삼이 같겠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파헤칠 수 있는 거예요. 자, 요 정도 체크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를 봤어요. 나에서 뭘 줬냐면 에이치 영은 얼마다? 십이. 에이치 삼은 삼이야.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이 에이치 영이란 건 누구야? 정확히 말하면 에프 영인 거야. 그러면 에이치 삼은 두 개가 동시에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건 특히나 에이치 삼은 누구 거냐면 얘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에프 삼이 삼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은 나한테 지금 무슨 얘기 하냐면 에프엑스를 먼저 구할 수 있는 힌트를 주겠다. 에프엑스를 먼저 구해라. 그러면 알아서 지엑스가 구해질 거야 라고 하는 설명이 되는 거야. 아, 그러면 다에서 무슨 말하니? 라고 했더니 현재 C가 영부터 오까지야. C는 그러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그치? 자, 그렇다면 지금 묻는 건 영부터 삼까지를 먼저 계산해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이때 마이너스 삼에서 H prime C는 무조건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야 돼. 모든 점에 관해서. 아, 그러면 첫 번째로 영하고 삼 사이를 한번 생각해 볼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우리가 원하는 마이너스 삼 F prime C가 되겠지? 요게 마이너스 사이에 있다 라고 말해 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자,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만든다, 만들라는 거냐? 이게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영하고 삼이 있지만 <coughs> 얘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부터 아셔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 A하고 B가 있어요. 함수 값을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래프를 하나 살짝 이게 그려봤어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야? 바로 평균값 정리. 비 마이너스 에이분의 에프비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는 것은 요것은 결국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 아니냐. 그러면 이 함수 어딘가에는 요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순간 변화할 값이 있을 거야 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값 정리가 되는 거야. 자, 이 내용 아시겠죠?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부터 나는 에프엑스를 만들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에이 투 프라임 씨를 가지고 요걸로 바꿔먹을 거란 얘기야. 근데 영하고 삼을 통째로 구하긴 뭐하니까 첫 번째는 현재 영하고 C하고 X가 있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럼 X가 영하고 삼 사이에 있다고 일단 정해 놓읍시다. 영하고 X가 삼 사이에 있어. 그럼 첫 번째 경우는 영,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F'C가 어디 있다? 현재 여기에 어딘가에 C가 있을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하고 이 X를 가지고 표현해 보면 F, 현재 엑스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 이것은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존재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x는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여기는 에프엑스, 그 다음에 여기 에프 영인데 여기 얼마라고 했냐면 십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에 빼기 십이. 여기는 마이너스 x. 그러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보다 같거나 크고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이보다 같거나 작겠구나 라는 하나의 범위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요 점하고 요 점을 연결하는 현재 하나의 평균 변화를 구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살짝 올려서 삼하고 x가 오 사이에 있을 수도 있잖아. 맞아요. 그럼 여기다 그냥, 그냥 덧붙여 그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잡을 수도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아, 여기가 현재 영하고 삼 사이다. 그쵸? x가 영하고 삼 사이일 때 첫 번째 과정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하고 삼을 갖고 만들어봐. 그러면 여기는 삼 마이너스 x분의 에프 삼 마이너스 에프엑스. 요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보다시피 어떻게 돼요? 요번에 c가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삼하고 x 중에 삼이 더 크니까 여기 양수예요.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구 더하기 삼 엑스. 에프 삼이라는 값은 방금 전에 문제 조건에서 뭐라 줬어요? 바로 삼 줬어요. 삼 마이너스 에프엑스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걸 넘겨버리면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게 되는 거죠. 삼을 빼주세요 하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에프엑스는 현재 엑스 마이너스 육. 양쪽에다 마이너스 취해주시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보다는 같거나 큰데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십이보다는 같거나 작아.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현재 이 범위와 이 범위에 동시에 속했으면 좋겠어. 교집합. 근데 여기는 얘보다 같거나 크다 했죠. 얘는 얘보다 같거나 작다 했죠. 그러니까 경계선의 값이 양쪽에 맞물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십이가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자, 하나 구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게 된 정리. 자, 이제 두 번째는 C가 삼부터 오까지 한번 확인해 볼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정리해 보면 영하고 삼하고 오가 있는데 현재 우리가 앞에서 그림을 못 그렸던 이유는 함수를 몰라서였어요. 근데 이제 함수식 알았잖아. 그러면 여기서 십이, 여기는 삼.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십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지엑스를 가져오는데 지엑스는 뭐라고 했어요? 이 차 함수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거나 오는 또는 위로 볼록이 돼야 돼. 그리고 미분이 가능하다 했는데 왼쪽에서 나 감소합니다 했으니까 여기서 감소하려면 이렇게 돼야 돼. 아니면 여기서 감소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게 감소하잖아? 이런 식으로. 그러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 더 가파라지죠. 이때가 미분값이 마이너스 삼이잖아. 여기가 미분값이 현재 변화율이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근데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으라는 얘기는 이제 그래프는 완만해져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이게 아래로 볼록이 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니까 더 가파라지니까 이 그림은 안 되는 겁니다. 아, 요게 안 되는 거구나. 그러면 이거 내려가면 되겠네? 가만히 있어봐. 근데 이렇게 되면 영이나 양수 나오면 어떡해? 그쵸? 영이나 양수 나오지 말란 얘기야. 그 얘기인데 지금 원하는 건 마이너스 삼에서 오까지 범위 내에서만 현재 뭐가 되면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사이면 돼요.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슉 하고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꼭점이 여기서 만들어지면 되죠. 이런 식으로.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 이 차 함수가 여기서가 바로 변화율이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면 돼. 이게 되는 거예요. 변화율이 마이너스 일이면 돼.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내가 뭐 하면 돼? 지엑스의 식을 만들면 되겠구나. 맞아요. 근데 지엑스를 어떻게 단독으로 구해 했는데 내가 갖고 있는 힌트는 여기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 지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는 사실상 함수값도 같지만 미분값도 같다는 건 여기서 접선이 되는 게 바로 얘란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이것의 접선이 x는 얼마에서 삼에서 중근이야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러면 지엑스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십이란 결국 이것은 바로 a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되는 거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a는 당연히 영보다 크고요. 그러면 지엑스란 a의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 이게 되는 거죠. 넘어가면 플러스 될 테니까. 자, 그리고 여기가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g prime 삼이 얼마야? g prime 오가 얼마야? 구해야 되니까 요거 미분해 주시면 이에이의 x 마이너스 삼의 일 승 곱하기 마이너스 삼. 그래서 g prime 오란 현재 여기는 오 빼기 삼은 이니까 여기는 사 에이 빼기 삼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같거나 작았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러다 보니 a가 얼마 나오겠어요? 넘겨주면 이. 아, 그러면 a가 이분의 일보다 같거나 작겠다는 제한 범위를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지엑스란 찾았어. 현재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리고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며 현재 범위는 영보다 크고 a는 이분의 일보다 같거나 작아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g 프라임 x도 이에이의 x 빼기 삼 마이너스 삼이란 거 잊지 맙시다. 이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다 끝났으니까 조립만 해볼게요. <coughs> 자, 살짝만 지우고요. 그러면 문제에서 원했던 게 뭐였어요? 현재 원했던 건 F, 현재 F 프라임 이, G 프라임 사, 에프 이 플러스 지사의 최소값 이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값을 입력해 주세요. 이를 넣어봅시다. 예, 그럼 마이너스 육, 그럼 더해주면 육 이게 되는 거고요. 미분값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지사 가져와. 그럼 한번 살짝 가볼게요. 살짝 여기다 보시면 지사가 얼마입니까? 지사란 사 빼기 삼은 일이니까 여기는 A, 사, 삼, 십이. 아, 그러면 지워지니까 여기는 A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G 프라임 사는 무엇입니까? 넣어주시면 사 빼기 일은, 아, 사 빼기 삼은 일. 그럼 여기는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A 범위는 영보다는 크고 이분의 일보다는 같고 작다 이게 설명되는 거예요. 근데 정리해보니까 이게 뭐야? 그러면 이에이 마이너스 육분의 A 플러스 육이라는 분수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육을 이에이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준다면 이분의 일, 그러면 A 마이너스 삼, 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걸 정리하면 이의 A 마이너스 삼, 나머지는 분자는 구, 그 다음에 몫은 이분의 일이다 라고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이제 계산을 해보면 문제를 풀었을 때 얘는 점근선이 얼마냐? 그러면 나는 삼을 갖지 못한다. y는 이분의 일을 갖지 못한다. 그리고 나는 최고차 위에 있는 분자의 값이 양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 아, 그러면 영부터 해서 영부터 해서 이분의 일까지 넣으시면 예, 값을 이렇게 계산해 보면 아, 여기서 최소값 갖는구나. 그러면 최소값은 뭐다? 바로 a가 이분의 일일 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분의 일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주시면 결국에는 구, 이 곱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여기는 오분의 구니까 마이너스 십분의 십팔. 여기는 십분의 오. 합쳐주면 마이너스 십분의 십삼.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렵지 않게 문제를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킬러 문항인 만큼 난이도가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만 더 침착하고 자신감 있게 하나하나 정확하게 표현해주는 습관을 갖춰주시기 바랍니다.